정년 퇴직하면 편하게 살 줄 알았어요. 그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이제는 좀 쉬면서 살자고요. 그런데 막상 퇴직하고 나니 연금만 가지고는 생활이 빠듯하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이 말 실제로 은퇴하신 분들한테 자주 듣는 얘기입니다. 특히 삼십 년 이상 공직 생활을 한 공무원들도 예외는 아니죠. 월급에서 꼬박꼬박 빠져나간 연금이 든든한 노후를 책임져 줄 거라 믿고 살았지만 막상 받아보면 어? 이걸로는 빠듯한데? 싶어지는 현실. 게다가 건강 문제, 자녀 지원, 물가 상승까지 겹치면 은퇴 후에도 지갑 사정은 만만치 않습니다. 요즘은 은퇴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합니다. 백 세 시대 육십오 세의 은퇴에도 삼십 년 가까운 시간이 남아있거든요. 이 기간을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노후의 삶이 달라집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지금부터 소개할 내용은 퇴직 후에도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꼭 준비해야 할 세 가지 핵심 요소와 실제 사례들입니다. 일. 연금은 기본일 뿐 추가 소득원이 있어야 살아남는다. 연금만으로는 생활이 어렵다는 말 많이 들으셨죠? 실제로 공무원 연금이 예전보다 줄었고 물가는 계속 오르니 체감은 더 큽니다. 문제는 소득 공백기가 생각보다 깁니다. 사례 일. 육십오 세 퇴직한 박오호 씨의 현실. 박 씨는 삼십삼 년간 교직 생활을 하다 퇴직한 전직 교장 선생님입니다. 연금으로 매달 약 이백오십만 원을 받지만 실제 생활비는 월 삼백오십만 원이 들어갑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손주 용돈, 병원비, 아파트 관리비, 경조사비 등등 자잘한 지출이 모이면 수입보다 지출이 늘어납니다. 처음엔 조금 아꼈으면 되지 싶었는데 막상 손자 교육비 백만 원을 지원하면서부터는 적자가 나기 시작했죠. 결국 육십칠 세에 동네 학습지 교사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나마 건강이 받쳐줘서 다행이지 안 그랬다면 빚이라도 냈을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핵심 포인트. 은퇴 전에 꼭 제이의 수입원을 고민해 보세요. 작게는 월 오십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취미와 연결되는 부업, 온라인 소득, 임대 수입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하나라도 준비해 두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 건강이 재산이다는 말, 진짜 돈 얘기다. 은퇴 후에는 몸이 자산입니다. 건강하면 돈을 벌 수 있지만 아프면 돈이 빠져나가요. 노후 파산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의료비입니다. 사례 이. 칠십 세 김호 씨 부부의 의료비 폭탄. 김 씨 부부는 육십팔 세까지 별 탈 없이 잘 지내셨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갑자기 허리 디스크 수술을 하게 됐고 세 개월간 요양원이 필요했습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되긴 해도 본인 부담금과 간병비, 약값 등으로 무려 칠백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게다가 요양원은 하루 칠만 원 수준이라 한 달이면 이백만 원 이상. 이 비용은 연금으로는 감당이 안 돼서 결국 삼 년 전에 들어둔 저축형 보험을 깨게 됐죠. 몸 하나 아프면 연금이고 뭐고 다 무너진다는 말을 실감했다고 하셨어요. 핵심 포인트. 은퇴 전에 실손보험이나 장기 요양 대비는 필수입니다. 또 건강관리 루틴 운동, 식단, 정기검진을 지금부터 만드는 게 나중에 의료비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삼. 집은 자산일 뿐 현금이 아니다. 집 한 채만 있으면 노후는 든든할 줄 알았죠? 근데 실제로는 유동성 위기를 겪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재산은 있는데 당장 쓸 현금이 없는 거예요. 사례 삼. 육십육 세의 전세 난민이 된 이호 씨. 이 씨는 삼십 년간 공무원 생활을 마치고 퇴직금과 연금만 믿고 살던 중 살던 집의 전세 계약이 만료되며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게 됐습니다. 전세 사기로 걸린 거죠. 부동산 자산은 있지만 당장 쓸 돈이 없어서 퇴직금 일부를 급히 정리하고 결국 원룸으로 이사하게 됐어요. 나는 그런 일 안 당할 줄 알았어요. 뉴스 속 얘기인 줄만 알았죠. 이 씨의 말처럼 현금 흐름 관리는 은퇴 후 삶을 지탱하는 핵심입니다. 핵심 포인트. 자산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언제든 꺼내 쓸 수 있는 현금 자산으로 확보해 두세요. 연금, 적금, 단기 금융상품 등으로 현금 흐름을 설계해 두는 게 안정적인 노후의 비결입니다. 마무리. 지금 준비하면 늦지 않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를 앞두고 연금 있으니까 괜찮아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연금은 기본일 뿐 추가 소득, 건강관리, 현금 유동성 이 세 가지가 함께 준비돼야 진짜 안정된 노후가 됩니다. 혹시 지금 이 글을 보며 난 아직 준비 못했는데 라고 걱정되시나요? 걱정 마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준비하면 됩니다. 본인 상황에 맞는 작은 부업을 찾아보고 매년 건강검진 받고 운동 루틴을 만들고 자산 중 일부는 현금화해서 유사시에 대비하고 이 세 가지를 차근차근 실행해 나가면 누구보다 여유롭고 안정적인 은퇴 후 삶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 은퇴는 끝이 아니라 인생 이막의 시작이니까요.